오늘도 아이마트를 찾아주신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저희 마트에서는 정부의 대책에 따라 일 인당 구매할 수 있는 물과 식료품 수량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며 손님 여러분들께서는 순서를 지켜주시고 성숙한 시민 문화를 만들어 나가는
어째서 이런 일이 일어난 걸까? 아직 지구는 예전과 같음에도 석 달, 고작 석 달 만에 인류는 스스로 무너졌습니다. 종말의 예고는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던 뉴스의 한 꼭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애초 지구를 스쳐 지나갈 것이라고 예상되었던 엑스 원 알에이엠에이, 통칭 소행성 라마가 태양계에 진입하면서 점점 지구를 향해 궤도를 틀고 있습니다. 이에 전 세계인들의 불안감이 증폭되고 있는 가운데 국제우주개발회의에서 핵폭탄을 이용한 궤도 수정이라는 대응책을 내놓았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의견. 감이 잘 안 오시나? 쉽게 말씀드릴까요? 지구와 달의 거리가 삼십팔만 킬로미터인데 그 거리를 여섯 시간 안에 주파할 수 있는 속도입니다. 그 정도 크기와 속도를 가진 소행성이 떨어지면 지구가 말 그대로 산산조각 날 겁니다. 이런 안일한 대책으로 대중을 안심시키며 헛된 희망만을 주고 있는 국제우주개발회의. 인류의 절체절명의 위기 앞에서 우리는 역사상 유례가 없는 고난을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고난인 동시에 희망입니다. 마찬가지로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전 세계인들의 단결 속에서 우리는 소행성 라마 대비 대책에 함께 힘을 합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여러분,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걱정해하지 마십시오. 실패는 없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소행성 라마를 막아낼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제자리를 소행성 라마는 우리의 원죄이며 소행성 충돌은 절대자가 인류에게 내린 심판이다. 충돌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그러나 희망은 찬란한 불꽃 속에 가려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국 인류는 소행성 궤도를 바꾸는 데 실패했고 지구의 멸망이 눈앞으로 닥쳐왔습니다. 건배. 강철수는 평범한 회사원으로 소행성 라마의 지구 충돌로 인해 사망하였습니다. 그리고 열네 살의 어린 시절로 돌아왔습니다. 제 꿈은 천체 물리학자입니다. 지구로 돌진해오는 소행성을 미리 발견해 충돌에 대비하기 위해서요. 아주 멀리 떨어져 있는 소행성까지 미리 발견하고 궤도를 정확히 예측해 지구를 구하고 싶습니다. 멋진 테크! 응원한다! 추진체 방식을 생각하고 있는 거임.
그래, 그렇
그렇지만 추진체로 소행성을 밀어낸다면 현존하는 엔진 활용만으로는 부진하지.
liquid core 열핵 엔진?
지금보다 더 나은 엔진이 필요해. 최소 열핵 엔진, liquid core 방식의 엔진은 있어야.
차세대 엔진으로
생각하는 solid core tech도 지지부진한데 두 테크나 건너뛴 엔진을 개발하고 상용화할 수 있을까? 십 퍼센트?
광속의 십
나도 이 테크 해도 되지? 같이 테크하자고. 혼자 하는 것보단 낫잖아? 지구를 지키려는 동료와 함께 이십 년 후 긴급 속보입니다. 국제우주개발회의는 오늘 공식적으로 소행성 라마 대책이 실패했음을 선언했습니다. 지구 멸망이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실패는 없습니다.
손님 여러분들께서는 순서
강철수는 이번에도 지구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원죄이며.
건배.